빼박입니다. 남자애들 사이에서는 무조건 친구들이 놀려요. 스님이냐? 오, 좋은데요? 오, 여러분, 야, 이거 유니클로 맞아? 유니클로 이거 후리스 개 예쁜데요? 이거 유니클로 후리스 맞지? 아니네요. 보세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다르네. 아, 여기 목이 집업이 여기서 끝나. 근데 유니클로는 집업이 끝까지 올라가거든? 일단 그 부분이 갈리고 포켓이 없어요. 근데 이분 거는 포켓이 있네. 이거 이쁘다. 트리플 S도 코디 잘 하신 것 같고요. 예뻐요. 좋아. 과하지도 않고 되게 잘 산 것 같아. 뭐 이 두 번째 코디는 그냥 깔끔한 트렌치 코트 코디죠? 잘 입으셨어요. 감성이 있네. <laughs> 라프 시몬스네, 이거 가방은? 라프 시몬스 개방에다가 아, 감성이 있네. 이분이 살짝 감성있게 입으시네. 저는 이렇게 트렌치 입는 거보다 이게 더 훨씬 좋은 것 같아. 나는 이 느낌이 훨씬 더 좋은데? 한번 벨트에서 하는 거? 되게 좋은데요? 와, 이분 옷 되게 잘 입으신다. 그래, 뭔가 감성이 있어요. 이분이 딱. 아까 발렌시아가 트리플 S 있잖아. 솔직히 말해서 발렌시아가 트리플 S 신으면 다 어떻게 신습니까? 뭐 룩북처럼 셋업에다가 뭐 셋업 자켓 오버사이즈 입는다거나 티는 맨투맨에다가 슬랙스 입고 입는다거나 그러는데, 뭔가 이렇게 살짝 캐주얼 느낌으로 입은 거 제가 본 거는 거의 처음이거든? 이거 되게 잘 입었다. 기본인데 뭔가 감성이 있어. 이거 왠지 존잘각 아닙니까? 존잘각인데. 에이! 느낌이 딱 그런 감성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좋다. 잘 입으시는데요? 일단 되게 마르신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좋네요. 살짝 이런 캐주얼 룩으로 입으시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 자기만의 스타일이 딱 있어 보여요. 확고하게. 일단 뭐야, 완전 느낌이 확 다르네. 살짝 1번은 좀 빈티지한 아메리카지 있잖아요. 살짝 좀 빈티지로 그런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확 남친룩으로 변해버리네. 쿠어 코트. 쿠어 근데 코트 예쁘 깔끔하게 잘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소매가 근데 되게 길다. 이 사람한테는 왜 길지? 아, 이분 살짝 아메카지 감성이 있네. 아메카지 감성으로 평소에 입으시네요. 아이템 구성하는 것들이라던가 그런 게, 블레이저를 입을 때도 보통 그냥 남친룩 입는 분들은 어떻게 입냐면 모노소잉 같은 블레이저 있잖아요. 울 소재 느낌 나는 거? 그런 걸 입으시는데 이분은 면에 살짝 워싱이 된 건지 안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내비 면에 워싱 들어가 있는 느낌? 그리고 바지 팬츠라던가 그런 느낌, 그리고 전체적인 딱 느낌이 아메카지 감성이 있네. 아까 쿠어 보고서 긴가민가 했는데 아, 확실히 그러네. 닥터마틴 첼시 부츠, 요런 팬츠. 잘 입는데 이분은? 아, 신발을 살짝 이분 운동화 많이 신으시네요. 뭐 이렇게 부츠 같은 거 매칭을 하셔가지고 살짝 이렇게 완전 좀 아메카지 느낌을 확 낼 수도 있는데, 신발을 뭐 컨버스도 매칭을 하시고 뉴발란스라던가 운동화를 주로 매칭을 하시는 것 같아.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남친룩을 입으셔도 충분히 되게 잘 입으시거든? 카페에서 사람들이 다 물어볼 정도로. 그래서 요거는 뭐 제가 딱히 피드백 해드릴 건 없고 자기 스타일로 개성있게 되게 잘 입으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뭐 데이트 나갈 때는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될 것 같고, 평소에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입으실 때는 이렇게 아메카지 스타일로 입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 깔끔한 블레이저에다가 면바지, 그리고 이런 느낌 정도는 불호가 그렇게 없는 좀 아메카지 그런 느낌이라 이런 거는 좀 불호 많을 거예요. 데이트 나갔는데 이렇게 입고 나왔다. 좀 불호가 많을 텐데 아까 그 스타일들 정도는 괜찮다. 컬러 매칭도 그렇고 잘 입으시네요. 스님스? <laughs> 요거는 잘 입긴 하셨거든? 친구들한테 딱 놀림받기 좋은 스타일이야. 왠지 알아? 모자가 회색이라서 그래요. 빼박입니다. 남자애들 사이에서는 무조건 친구들이 놀려요. 스님이냐? <laughs> 무소유룩. 근데 잘 입으셨어요. 아더에러 좋아하시나 보다. 셋업도 아더에러고 신발은 아더에러는 아닌데 퓨마이신가 보다. 예쁘게 잘 하셨어. 이 정도 깔맞춤은 괜찮아. 제가 여러분들한테 깔맞춤 막 대놓고 하지 마세요, 촌스러워요 하는데 이 정도 느낌 있잖아요. 뭔가 액세서리라 모자라던가 아니면 여기 뭐 패치 한 부분 정도 있고 신발에 로고를 이렇게 깔맞춤 되는 거, 이 정도는 센스 있는 건데 여기 이런 식으로 주황 색깔 빨간 색깔 모자 썼다고 신발 주황 색깔 신으면은 웬만하면 다 촌스럽거든? 요런 깔맞춤은 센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여기에다가 노란색 모자를 썼으면 좀 촌스럽겠죠? 근데 이런 깔맞춤은 센스 있고 딱 좋아요. 뭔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채색 코디잖아요. 또 이런 청자켓이라던가 이너 팬츠 다 무채색인데 컬러 포인트를 딱 줘서 심심해 보이지가 않아서 좋은 것 같아. 촌스럽다고 한 코디가 바로 나오긴 하는데 이분 건 왜 안 촌스러워 보이지? 깔맞춤 하시는 분들 특징이 뭔지 알아? 어떻게 입냐면은 상하의 all black, 근데 모자 빨간색, 신발 빨간색 이런 식으로 입거든? 이분은 보시면은 컬러가 화이트에다가 그레이잖아요. 굉장히 조금 밝은 컬러 톤에다가 지금 보시는 이 뉴발란스 컬러도 새 초록색이 아니야. 워싱이 들어간 그런 느낌이거든? 내가 봤을 땐 그래서 뭔가 촌스러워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 파스텔 톤? 워싱 빠진 느낌이라서 그런 것 같아. 굳이 룩을 주장을 안 하더라도 그냥 입은 스타일대로 잘 입는 것 같아요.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어서 누가 생각나지 않는다, 이런 게 제일 좋은 거지. 이런 게 자기만의 개성이 뚜렷한 스타일이라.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